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지금 파업 관련해서 HMM 제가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제 머릿속에서 나온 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HMM 다니시는 직원분들, 뭐 기타 해운업에 있으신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만든 영상이니까 뭐 참고 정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결론적으로 좋지 않았다는 얘기 나왔고 지금 4차 임단협도 걸려야 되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오늘. 네. 그래서 안 좋은 상황인 건 맞는데 일단 조금 내용을 봅시다. 사실 지금 4차까지 간 애들은요 여러분, 이분들은 지상직, 그러니까 육상직, 그러니까 육상에 계신 분들입니다. 해운 그 해상직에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제 3차가 8월 3일날 예정이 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분들 육상지에 계신 분들이 지금 4차까지 이제 간 거고 난리가 난 상태예요. 그건 맞아요. 근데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그분들도 중요하지만 해상에 계신 분들이 난리가 나면 진짜 HMM 문제가 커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그냥 이거 1분기 이거 실적 발표할 때 나왔던 자료인데요. 보면은 총 척수가 100개죠. 그러니까 100개의 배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컨테이너 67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조금 더 자세히 봤어야 돼요. 자, HMM 관계자들한테 이제 배운 거예요. 불기항선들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냥 안 와. 한국에 안 와. 한국에 안 오는 애들 이 한 20%가 있대요. 저 100척 중에서. 그리고 저 100척 중에서 또 어떤 애들이 있냐면 용선. 뭐예요? 우리가 빌려서 그냥 배하고 있는 거. 그런 것들을 다 제외하고 봤을 때 실제로 HMM 전용선이 몇 개가 있냐? 60개가 있다고 합니다. 60개. 60개가 있다고 들었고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거예요. 최소 승선 인원. 무슨 말이냐면 최소한 타고 있어야 되는 선원의 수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자, 여기다 정리할게요. 일단 60개가 있어요. 맞죠? 배는 60개가 있습니다. 오케이. 배는 60개가 있는데 육상직 인원이 우리가 몇 명 정도가 되냐고 기사에 나와 있냐, 1000명 정도 있대요. 해상직 인원은 한 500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둘이 합쳐서 1500명이 있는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지금 저는 얘를 볼 거예요. 육상직까지는 지금 보지 않을 겁니다. 해상직 500명 중에서 자, 최소 승선 인원 말씀드리겠습니다. 13명이랍니다. 최소 13명 이상이 타야 돼요. 한 배에. 알겠죠? 근데 여기서 한 50% 정도는 외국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즉 50%가 외국인 정도니까 한 6명 좋게 잡는 거죠. 6명이 한국인이라고 하겠습니다. 6명 정도가 한 배에 6명이 한국인이에요. 여기 500명 중에서. 알겠죠? 자, 갑시다. 그러면 6명이 있다고 치면 배를 몇 척까지 돌릴 수 있을까요? 500을 6으로 나눠보면 되겠죠? 네, 보시다시피 71척까지 돌릴 수가 있는데 1척. 근데 이게 아니에요. 이거 잘못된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봐봐요. 500명이 있죠. 최소 13명이죠. 휴가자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예비 승무원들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배 왔다 갔다 할 때 이 사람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몇 퍼센트가 있어야 되냐고 하냐면 다 들은 얘기예요. 40%예요. 최소. 즉 500명 중에서 몇 명은 쉬고 있어야 돼? 200명은 쉬고 있어야 돼요. 즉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 몇 명입니까? 실제로 배 몰고 있는 사람 몇 명이에요? 300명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거기서 지금 한국인이 몇 명이라고요? 한 6명으로 잡았죠. 6명으로 잡아보면 우리가 몇 개 나옵니까? 배가? 예, 50개가 나옵니다. 자, 근데 문제가 생기죠. 이상하잖아. 지금 왜 비잖아. 지금 60척이 있는데 50개밖에 지금 못 돌아다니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 계산해서 그래요. 외국인들까지 해갖고 이제 어쨌든 60개가 돌아다니고 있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뭡니까? 예, 어쨌든 빠듯하다. 빠듯하다. 그러니까 관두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관두면 안 돼요. 관두면 안 좋아요. 당장 배가 운항을 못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 10%만 관둬도 뭐 난리 난대요. 자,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진짜 중요한 건 이제 여기입니다. 1등 항해사요. 1등 항해사. 1등 항해사가 있잖아요, 여러분. 1등 항해사. 1등 항해사는 무조건 배에 한 명이 타야 돼요. 60척이 있으니까 몇 명이 타야 돼요? 네. 지금 60명은 1등 항해사가 있어야 되는데 1등 항해사가 이 해운업계에서는 찾기가 되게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이 기사에서 MSC가 이제 뽑으려고 하는 애들 중에서 1등 항해사한테 제일 많이 주죠. 그 1등 항해사가 이 폭도 제일 크답니다. 이 2.5%, 2.5배 이런 거. 얘가 제일 핫하니까, 얘를 찾기가 힘드니까. 얘네 지금 배 많아졌잖아, 머스크. 얘네 지금 배 많아졌잖아요, MSC. MSC가 지금 배가 많아졌는데, 지금 1등 항해사가 있어야 배가 운항할 수 있으니까 최소 인원에 한 명은 무조건 1등 항해사여야 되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서 얘네가 지금 많이 필요한 건데, 즉 HMM 1등 항해사가 이제 이직을 하면 난리가 납니다. HMM 1등 항해사 상황도 제가 다 전달을 받았는데요. 지금 43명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쉬고 있는 1등 항해사들, 그러니까 예비원들 14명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상하잖아요. 왜? 60척이나 있는데, 60척이나 있는데 한 배에 한 명이 타야 되는데 어디냐 이 17명. 예, 여기가 외국인이거나 비정규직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 1등 항해사는 진짜 빠듯하죠. 물론 여기서 나가면 여기서 채워놓고 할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들로 채워놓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타이트하게 지금 운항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관심 있게 봐야 될 건 이쪽에 이탈을 안 해야 되는데, MSC 조건이 솔직히 너무 매력적이죠. 2.5배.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나마 지금 다행인 건 지금 제일 이제 파국까지 간 거는 육상직이에요. 육상직은 지금 이제 4차가 결렬돼갖고 뭐 투표까지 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이제 뭐 쟁의권인가 뭐 이런 거 해갖고 파업에 도달할 수도 있는데, 물론 이게 파업에 도달해도 문제가 생기겠죠. 컨테이너 막 하고 이런 거 문제 생기겠지만, 해상직은 지금 어때요? 2단계 지금 결렬됐고요. 8월 3일 날 이제 3단계 하는데, 이것도 안 되면 이제 4차까지 하겠죠. 그리고 안 되면 똑같이 이렇게 흘러갈 수가 있는데, 위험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위험한 상황인 건 맞아요. 특히 우리가 누구를 잘 봐야 돼요? 네, 1등 항해사요. 1등 항해사. 이 사람들 놓치면 안 되는데, 물론 이거를 산업은행이나 HMM이 모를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채권단이 뭐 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laughs> 국가가 지금 해운 재건 산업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데 뭔가 조치는 취할 거라고 주꾸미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가 나왔다는 거죠. 예, 지금 쟁의 조정 이제 신청 여부 찬반 투표를 하고 있다고. 누가? 육상노조가. 알겠죠? 육상노조가 지금 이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희망을 잃지 말아야 될 게 이때도 이랬어요. 이때도 이랬어요. 작년 말에도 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몇 시에 끝났죠? 11시 30분에 어쨌든 타협되면서 이제 끌고 갔는데, 물론 이번엔 타협이 된다는 보장은 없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절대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하지만 HMM을 투자하는 그냥 주주로서 제발 제발 슬기롭게 해결이 돼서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게 악재라도 반영이 된 듯 HMM 오늘 이제 어마어마한 하락이 나왔는데요. 사실 이건 안 좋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오늘 코스피는 되려 올랐습니다. 그 무슨 말이에요? 시장하고 반대로 갔죠. 시장하고 반대로 갔죠. HMM처럼 이렇게 큰 애들, 시총이 큰 애들은요 원래 시장을 따라가요. 수급주 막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시장을 따라가는데 지금 시장하고 반대로 갔다는 건 당연히 지금 뭐예요? 파업에 대한 불안이 크다 라는 거를 반영하고 있다고 주꾸미는 생각이 듭니다. 참 아쉬운 게 이틀 동안 올렸던 거 다시 다 거의 다 뺐죠. 정말 아쉽지만, 자, 작년 12월 31일로 가보겠습니다. 그때는 어땠을까요? 12월 31일이면은 이날이겠네요. 오히려 얘네는 이때는 뭐 좋았네. 근데 이제 보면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타협이 잘 되면서 갭 상승, 그러고 나서 뭐 흐지부지 좀 떨어지다가 갭을 메웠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갭을 메웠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을 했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어쨌든 HMM 뭐 2분기 실적이 코앞이고 막 그러지만 어쨌든 이 파업 이슈가 어떻게 해결되는지 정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시간 외에서 HMM 뭐 의미 없고요. 예, 의미 없다는 건 다 아실 거고, 오늘 사실 종목별 투자자가 정말 아쉽죠. 예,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아무래도 이 오래 투자해서 그런가? 아시는 건가? 예, 안 좋을 거라는 거. 그래서 일단 좀 도망을 친 것 같고요. 예, 뭐 사모펀드 쪽에서 엄청나게 팔았네요. 뭐 요때도 많이 팔았으니까 유의미해 보이진 않고, 연기금은 그래도 조금 샀네요. 뭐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오늘 수급으로 봤을 땐 안 좋습니다. 오히려 개인들이 너무 많이 샀는데, 그러니까 개인들은 내가 봤을 때 4만원 여기를 엄청나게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깨지면 무조건 산다 뭐 이런 생각으로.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오늘 다시 이제 공매도 추이는 올랐네요. 아무래도 이제 파업 이슈 때문에 떨어질 거에다가 베팅을 하는 거겠죠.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처사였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 아마 대차 증감도 당연히 이거 빨간색으로 뜨겠죠. 이거를 갚지 않았겠죠. 오늘은 더 많이 쳤을 테니까. 그리고 RSI를 보게 된다면 RSI 같은 경우 오늘 다시 이제 좀 떨어졌는데 이건 뭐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30 이제 30 이하부터 이제 과매도 구간이니까 뭐 아직은 뭐 그냥 이 여기서 맹맹거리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CI로 봤을 때는 우물 안에서 나오는 척 하더니 지금 이제 우물 안에 다시 들어가려고 하나? 뭐 아무튼 우물 안에 들어가면 과매도 구간으로 봐서 다시 투자를 해볼 수 있는 뭐 구간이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분봉상으로 봐보겠는데요. 분봉상으로 보게 되었을 때 오늘 끝난 자리는 뭐 사실 유의미하다? 글쎄요, 애매한 자리죠. 이게 이제 더 떨어지면 당연히 유의미한 자리까지 오는 건데, 아무튼 이 4만원 선에서 항상 이 밑에까지 오더라도 강한 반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베팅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주꿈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4만원이 깨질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지금 4만원 코앞에서 놀고 있고, 저 이슈 어쨌든 8월 3일이면요 아직 시간 좀 남았고 막 이래저래 있으니까 이게 호재가 다시 뜨려면 조금 시간이 남았다 이 소리죠. 물론 8월 13일 날 매출 그거 뭐야 실적 때문에 뭐 이 좋은 소식이 있을 건 자명한 사실이지만 이게 또 요즘에는 사실 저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너무 다 알아요, 잘 될 거라는 걸. 그렇기 때문에 더 잘 돼야지 그냥 그렇게 나오면 아 글쎄요, 그게 약간 불안한 요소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아무튼 지금 HMM 자리로 봤을 때는 뭐 투자를 해볼 만하면 뭐 투자를 조금 더 추매를 할 만한 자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마지막으로 어쨌든 HMM 제발 이 노사협의가 잘 이때처럼 해결이 돼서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정말 빨리 끝나서 이거 이 해상직이든 지상직이든 서로 이제 좀 잘 원만하게 타협이 돼서, 그러니까 이 채권단의 눈치 때문에 지금 못 주고 있다고 하는데, 그냥 산업은행이 결론 결정을 한다는 말인데, 산업은행이 과연 이 회사를 망하게 할까요? 이 만약에 정말 파업까지 간다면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아무튼 정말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얼마나 지금 우리가 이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제 채팅방에 있는 단톡방에 계신 이제 뭐 HMM 직원분들이나 뭐 다양한 해운업에서 종사하고 계신 분들의 의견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뭐 주꿈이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 하나도 없어요. 전 대단한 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전달을 드렸을 뿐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